반칙 반칙 바꾸는 거.
복수 두부야 단점은 마음속의 얘기를 한다는 거야.
그 반면에 내가 이거, 이걸 뭐해,
<laughs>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그냥 마음을 가다놔.
해야지 그래. 뭐 그 마음속에 마음속에 또 말을 해야지.
마음속에 가다놔 제발.
안 돼.
앉아, 앉아, 앉아봐. 음, 저 앉아봐.
아니 할 사람 많이 있어.
앉아봐.
어떤 사람은 백이 안 되신단다.
나 백을 뭐해.
우리 거. 자, 안녕하십니까.
한번 구경하자.
양팔 해서 잡아.
야.
산에 와서 공생을 파트너도 바꿔보고 큰일 났다 이제.
야.
좋다.
어, 하나, 하나.
에이, 에이.
오!
왜?
Good, good 서브!
내 서비스가 어땠어?
언더 서브, good 서브.
내, 내 서비스가 희한하대.
나 배워야 되겠어.
아니, 뭐, 그렇게 넣어도 돼요. 상관없어.
맞아, 내 마음이지.
잘해, 잘했어.
맞아, 맞아, 맞아.
잘해, 잘했어.
배워야 되겠어.
알아, 반칙 아니다.
반칙이 아닌데 배워야겠어요.
잘해, 잘했어.
나 웃기네.
내 마음이지.
아이고.
처음 보면 신기하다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어.
서브가 좋아, 좋다 이거예요. 차는 이렇게 하고 있어야 이렇게 들어가.
어이, 야.
삼일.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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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이.
이삼.
내가 서비스가 있어서 손 들고.
어.
같이 힘들어.
처음 볼 수 있지.
너무 좋다 하는 표현이지.
아이고.
봐주시는 거 아니죠?
예.
사이.
사이.
화이팅! 나이스!
좋다.
아, 좋다.
어.
완전 두 사람 다 서브 잘 냈네.
오이.
어.
야.
서브가 얼마나 중요한데.
어.
와, 좋다! 와, 좋아!
오!
나이스.
야!
여기.
어, 오늘,
아, 서버가 이뻐!
오늘 미영 씨가, 야, 실력이 오늘 일취월장한다.
자, 서브를 마구 망겼네. 어!
혼자 맞추네.
삼, 삼, 육.
어!
원래 서브는 자기 미모와 비례돼.
아, 그런 거라? 아, 그런 거야?
<laughs> 어, 몰랐어? 이때까지?
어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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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야, 김민이 잡아내네.
다 쫓아갔는데.
이거는 또 잡기 어렵네. 아, 좋다! 아우.
공이 안 보이네. 공이 안 보여.
어?
보려고 노력해. 아, 좋다. 찬스. 와, 좋다, 하이.
좋다.
오, 하이 좋았어.
아니, 심, 심판 빨리 점수 좀 세줘요.
둘이 좀 친해지세요.
어?
<laughs>
에이.
어이? 와, 이거 또 마구 온다.
밀어야 돼.
오.
아, 팔을 밀었어야 돼.
발을.
야.
드라이버가 이거 밀었었어. 나이스. 그렇지, 좋아, 수비.
공 안 보인다.
좋고.
쳐야 돼, 수비.
좋고.
아.
공이 안 보여? 칠칠.
아.
높이 끝이 안 보이네.
아니, 아니, 아니.
헛커 끼우네.
야.
너.
야, 팔칠.
어.
뭐 별 차이 안 나네. 아예 욕심 부렸다. 뒤에서 수비 치는데. 나이스! 밀어!
아, 안타깝네요.
너무 좋아가지고 막 힘이 이빠이 들어갔다 맞아요.
자, 구칠.
어?
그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힘 많이 받아서 와, 지금 얼굴에 보인다, 얼굴에 보여. 나이스 누구야? 한 번 더! 그렇지!
팔.
아이고.
물 한 잔 물어. 물 한 잔 먹고 난타 치자.
키가 올라갔더라. 보는 것도 재밌다니까.
치다 물 한 잔 내려간다.
에, 안 돼, 안 돼.
아이씨.
난타 쳐야지.
줄서서 하면 안 돼.
줄이 안 끊어지는 건다. 줄이 지금 몰랑몰랑하고. 약간 지금 이렇게 끊어지려고 막 끊는다.
어이? 아, 진짜
계속 안 끊어지네.
이미 실이 한대 뺐어야지.
아, 아.
봤는데.
아까비.
일팔.
어.
에이.
그, 그, 실제로 딱 보이는
아, 네. 그렇지.
아,
나이스, 나이스.
구.
왜?
야, 구, 일, 어이,
구, 일.
자, 따라간다, 따라간다, 따라간다. 해봐야 두 개다.
어, 마구 나온다, 마구, 마구 나온다.
아직 돈 이거를 나만 잘 쳐주면 정말 떨어지고.
이구.
어, 좋다.
아유.
나이스.
어이,
한 번 더.
때리면
그렇지.
영이.
이게 이발 안 됩니다.
어,
더 올려야 돼. 더 올려야지.
어,
키를 넘가야지.
자, 됐어.
영이, 영이, 영이.
영이.
어, 좋고,
아, 좋았어.
아, 이,
일, 이.
어, 괜찮아요.
아, 타이밍 잘하는데.
아, 어이구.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세다.
드라이브 안 돼.
삼 일.
더 빨리 쳐야 돼.
다, 다, 다르다.
어, 십삼 대, 이제 십삼 대 십일이야?
아.
와, 완전히 막 엄청 쳤네.
말하는데요?
어, 와, 나 한 번 줄 알았다.
야, 언니, 화이팅! 화이팅!
따라간다, 따라간다.
자, 간다, 화이팅!
조가 맞다. 조가 맞아.
해 넘어갔다.
니노, 니노, 서로 노는 거 보시면.
어이구.
여기 여기 있다.
오! 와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와!
컵.
어.
이거 다, 이거 먹 우리 다 먹어라.
공이 안 보여. 자, 어, 자 하나.
자, 사 하나.
야!
아이고.
그렇지.
뭐 하나?
어.
오 하나.
파이팅!
어이.
찬스!
아까 그
<laughs> 봐준다, 형님.
잘 해봐야 돼. 나도 좀 정신 맞고.
야, 재밌지. 야!
끝내야 돼! 아, 잘했다, 잘했다.
자, 이렇게.
육.
내가
육 먹어.
육 하나.
오케이.
한 개도 못 뺐거든, 이제 돌아서가지고.
어.
야!
이야, 잘하네.
나왔으면 뛰 들어와야 돼.
칠.
어, 어. 내가 나왔으면 내가 들어와야 돼.
어.
오케이.
상대방은 내 파트너는 누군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내가 뛰 들어가야 돼.
그렇지. 논 사람이 해야 돼.
어, 이,
아, 형님 매너 너무 좋다. <laughs>
네.
스매시 하나 안 때리겠다, 형님.
어. 헤이.
헐트 했잖아, 헐트.
에헤이.
칠이라.
어.
어?
삼칠이라.
헐트라고 했잖아, 펄트라고.
벌써가.
그래.
아이.
삼,
아, 예.
안 돼.
어이.
운동 되시면 운동.
내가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밸런스를 계속 한 백 분 이상
아, 좋다. 안 돼, 드라이브.
치면서 계속 감각 이렇게 되니까 죽으면 안 돼.
다 걸리네.
다 걸리지.
좀 더 더 쳐야 돼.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또 잡고!
헤이.
한 더! 그렇지, 또 잡고, 앞에 오고 잡고! 그렇지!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
아, 사, 팔.
사, 팔,
나도 이거.
내가 안 해.
예, 예, 맞아.
다리도 못 잡고, 큰일 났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흔들린다, 이제.
자, 오, 팔.
자, 이제 간다, 이제 간다! 이번에도 화이팅!
어?
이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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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게임이요? 아니, 같이, 같이.
아.
마음은 편한데.
오,
마음은 편한데, 혹시라도 넘어지면,
부드러운데.
그렇지. 뛰 들어오고 잘한다. 밀었으면 뛰 들어오고, 무조건.
나도 연습 안 해. 리시브가, 앞으로 저는 절대 안 돼.
그렇지.
아웃인데.
아,
아웃인데 그래. 아웃인데 왜?
그러게.
왜 치노?
아,
아웃인데 하면서 스, 스윙을 하노?
아웃인데도 받아도 돼.
꼴라리, 꼴라리,
팔을 나가보고.
안 쳐야지.
꼴라리.
아웃인데 하면 치노.
그 신기하지? 아웃인데 해놓고는 치는 거 보면 신기해.
다 따라왔어 이제.
따뜻하.
집중 집중. 나이스. 뭐 안 되면 너무 낫다.
언니 저 지금 빠지고.
일.
아, 일찍이에요?
맞다. 팔, 팔, 일.
어, 팔 하나. 어?
예? 그렇게 막 밀어보내시면 안 되잖아요.
아!
하고 그 사장님은 이게 빵빵 치는 게 돼가지고 넘어갔더라고요.
예, 휘둘러서 그냥 퉁 되는데 휘둘러니까 퉁 돼.
이팔. 어?
그러니까
옆에 칠 때는 퉁 돼. 에이, 치사하게 공 때리나.
아, 왜 하나 넣나?
<laughs> 승자가 여유가 없어.
우리 사람이 돈이 많아.
에이, 승자 여유가 없어.
맨날 치약도 있잖아.
야!
맨날 다른 여자하고
이제 네트 한번 넘어갔네.
사람 사모님도 잘 쳐요.
언제 구, 구, 삼.
구사.
아, 아, 오,
어? 어?
오.
옛날에 마누라하고 혼복 대회 나가본 적이 없어.
그렇지.
그 마누라 남의 여자하고 혼복 치잖아.
들어갔지?
막 열심히 치잖아요, 내가.
아.
그럼 집에 이러라고 나하고 칠 때는 대충 치다가 어?
빼치고.
다른 사람하고 치니까 그냥 열심히 한다고.
어우, 잘했다.
그렇지.
잘 뛰어 들어왔다.
어?
아니, 또 그래 되더라고. 이상하게 마누라하고 치면 안 맞아.
야, 좋다. 다 밀었다. 그렇지. 아.
아, 빅살이.
빅살이.
잘했습니다.
빅살이, 빅살이, 빅살이.
너무 너무 가.